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두 종목 가져왔거든요. 예, 관심 종목 두 종류 좀 보이는 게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예, 첫 번째 종목 TBC. 예, TBC 종목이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집봉도 좀 뜨고 있죠. 연필타운. 예, 여기 매집봉 이게 보이시죠? 예, 매집봉 보이죠? 예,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봉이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쭉 흘러내렸죠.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흘러내리고 이렇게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지금 횡보하고 있고, 지금 이거 61선, 111선, 224일선 이렇게 지금 역배열 상태인데, 지금 61선, 111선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죠. 지금 111선 뚫고 여기 지지받고, 예, 또 한번 튀고 지금 눌림목이죠. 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제가 이거 보이죠? 이거 여기만 예, 지지 잘 받으면 예, 50원 보면 되겠네요. 50원 지금 딱 거기죠 지금. 자, 50원에서 자, 여기 주황색 선 보이죠? 50원에서 30원 이 사이 지지받고 올라가면 예, 올라가는 그림이 좋을 것 같아요. TBC 좀 괜찮죠 차트? 딱 여기 지지 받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맞죠? 지금 여기 보시면 빨간색이랑 초록색 같이 뜨고 있죠. 지금 초입부에 잡았으면 좀 많이 좋았을 것 같은데 맞죠? 여기 이런 부분 일단은 뭐 바닥으로 보입니다. 지금 주가는 조금 흔들 수는 있겠죠 뭐. 이렇게 쭉 빼서 한 요까지 빼고 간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
제일 좋은 그림은 여기 두 개의 선 지지받는 곳 받고 올라가는 거고, 여기 뒤에 일목도 보이시죠? 일목도 지금 주가가 일목 위에 있고, 그죠? 네, 두 번째 종목 남선알미늄. 네, 최근에도 이거는 거래량 많이 터졌던 종목이죠. 최근에도 거래량 좀 터졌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에서 지금 역배열이죠. 여기는 역배열에서도 아까랑 비슷하듯이 여기 지지 딱 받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여기도 눌림목, 전 눌림목을 좀 좋아하거든요. 2240원, 2240원. 아니면 종가 기준으로 여기 주황색 선 보이시나 이거? 여기 위에 올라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죠? 2280원 이상 종가 기준으로 끝나주면 좋을 것 같아요. 손절 어려우신 분들은 주봉 상태로, 예, 여기 장대 양봉 보이시죠? 장대 양봉 뜨고 지금 거래량도 죽으면서 내려왔는데 이건 매집이에요. 그냥 2195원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주봉으로 보면 딱 보이죠? 역배열 상태에서 누군가 여기 들어왔다. 보이죠? 여기 개미들을 이렇게 띄울 순 없어요. 여기서도 한번 털고 간 것 같... 안 집어지네. 해보자. 네, 어쨌든 일단 추세는 뚫었다. 예, 그렇게 보이네요. 추세 뚫고 지지도 잘 받고 있고. 예, 오늘 TBC랑 남선알미늄, 예, 두 종목 봤습니다.
일단 오늘 두 종목만 이렇게 볼게요. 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보고 싶은 종목 있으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 네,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감사합니다.